아, 이거 너무 뭐라고 떨려. <laughs> 생각보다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 연예인은 진짜 도대체 연예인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의 집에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칭 아초초 베프입니다. <laughs> 와.
저희가 공통점이 있죠?
그 슬픈 공통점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바로 백수입니다. 아, 취준생.
취준생.
백수 플러스 취준생.
제 친구는 취준생을 한 지가 저보다 좀 오래돼가지고 질문을 가지고 저희끼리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민감한 주제를 들고 오셨네요. <laughs>
요즘 하루 루틴.
부지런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데 새벽 두세 시에 자가지고 <laughs> 아, 나 너무 게으르게 나오는 거 아니야?
몇 시쯤이에요?
<laughs> 한 열한 시쯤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어나서 밥을 대충 차려 먹고 저는 무조건 나가서
취준 생활을 하기 때문에 <laughs> 어떡해.
좀 부담스럽지?
어, 어 너무 부담스럽다 지금.
어, 너무 각박해.
이해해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지금.
대본이 없어요, 지금. <laughs>
네, 저녁 먹고 운동하고 좀 노닥거리다가 자는.
제가 봤을 때 자취 라이프를 정말 잘 즐기고 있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을 할 때도 항상 부러웠어요. 혼자서 너무 잘 해먹고 운동도 혼자 잘 다니고 취미생활도 잘 해가지고 되게 부러워했던 친구입니다.
정말요?
네.
너무 좋게 봐준 것 같기도 한데 마음은 불안한 상태.
주변 친구들이 취업하는 거 볼 때 기분이 어땠나요?
제가 지금 스물일곱이니까 웬만한 친구들은 다 직장 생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솔직히 저만 뒤처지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씁쓸하고 의기소침해지고
좀 조급해졌지?
약간 그런 게 있죠. 막 엄청 조급해졌지.
어. 우리가 하는 전공이랑 다른 길을 선택하려고 하잖아.
맞지? 너무.
그런 도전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해?
그죠?
다시 돌아갈 생각은 없는 거야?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제가 패션 디자인 쪽에서 일을 했었는데 아, 어떻게 보면 일 년밖에 일을 안 했지만 저한테는 이제 그 경험이 업무랑 안 맞는구나, 직종이랑 안 맞는구나를 느껴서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게 있잖아.
맞아.
다시 새로운 길을 찾아야 되잖아. 갈피를 잡기가 사실 힘들어요. 근데
사실 해봐야 아는 거거든요. 그리고 패션 쪽도 너가 직접 해보니까 알겠는 거잖아.
결국에 해봐야 알고 부딪혀봐야 아는 거니까 이 과정을 최대한 덜 부딪히는 게 뭘까 하고 고민하는 게 필요하죠. 자존감이 떨어질 때 회복하는 방법이 혹시 있을지.
자존감이 떨어질 때 제가 또 한 자존감 하거든요. 낮은 걸로. <laughs> 제가 정말 자존감이 평소에 그냥 외적인 거든 내적인 거든 정말 낮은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남들보다 이 취준 생활에 더 위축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스스로.
솔직히 비법은 진짜 모르겠고 저는 제 자신을 스스로 아니까 최대한 잡생각이 안 들게 저 혼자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음.
친구들이랑 말고. 친구들이랑 괜히 말 섞으면
또 취업 얘기가 안 나올 수 없거든요.
맞다, 맞다.
<laughs> 그래서 그냥 최대한 저 혼자 카페 가서 취준 안 해도 시간 갖고 취미생활 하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자취 지금 하시잖아요.
네.
자취를 하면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혼자 또 가만히 있으면은 안 좋은 생각이 또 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취미생활이 생기셨잖아요. 여기 뒤편에. 그쵸? 새로운 취미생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새로운
그게 그리고 도움이 되는지.
어, 진짜 취미생활이라고 말하기 좀 부끄러울 정도로.
아니지.
그래? 제가 이제 갑자기 엄마가 화분 하나를 줬는데 그 화분을 처음에는 그냥 어, 인테리어용으로 그냥 딱 집에 두다가
얘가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냥 뭔가 별거 안 해줬는데 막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거기에서 약간 희열 아닌 희열을 느끼면서 화분을 점차 많이 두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식집사. 제가 식집사가 되었어요.
처음 들어봐요, 저는.
식집사. <laughs> 맞아요. 식집사가 돼서
제가 막 분갈이도 해주고 영양제도 주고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보기에도 교양 있어 보이면서 <laughs> 교양 있어 보이면서 뭔가 릴렉스하는, 릴렉스해지는 취미생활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시간이 좀 후딱 가지 않아? 한
맞아요.
분갈이 하면 힘도 생각보다 많이 들고 시간도 빨리 가고 뭔가 이 잡생각이 정리되는 느낌?
진짜 추천드려요.
가끔씩 인스타 스토리에 이만큼 자랐다, 막 되게 뿌듯하다 이런 거 올릴 때마다 되게 멋있더라고요.
어. 보여드, 보여주실 거죠? 저의 이거. 어, 당연하죠.
보여드려도 돼요? 알겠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봐주세요. <laughs> 레벨 높으신 분 피드백이나 팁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식물이 이쁘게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소개해주세요.
아, 네.
근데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엄마가 인테리어용으로 식물 놔준 건데 원래 이만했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까지 키운 거예요.
얘를 흙으로도 한번 키워보자 해서 이렇게 흙으로 옮겨왔는데 얘가 아띠고요.
어, 그러면 얘가 얘예요? 네, 얘도 같은 애였어요. 제가 약간 도전 아닌 도전을 해본 거죠.
어. 오.
너무 잘 자라고 있죠?
네. 뭐 줄임말이에요?
아니, 그냥 아띠. <laughs> 귀여워. 누가 봐도 아띠처럼 생기지 않았어?
귀여워요.
그쵸? 근데 얘네 둘이 같은 애인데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오.
근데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옮겨놓은 거예요. 야, 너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어.
조금 공부 아닌 공부를 했어요. 여기서 꽃을 피웠었어요, 옛날에.
우와.
감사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얘네 둘은
제가 얘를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너무 이쁘잖아? 어, 신기해. 그치? 그림 같지? 얘를 갖고 싶어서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얘를 사온 거예요. 이 비스무리한 거.
그래서 아! 이 못난이는 뭐야 했는데 얘도 너무 잘 자라는 거야. 이게 두 개. 그래서 엄마가 너무 못 사줘서 제가 이걸 샀어요.
결국에 사셨네요.
칼라데아 뷰티라는 애인데 너무 이제 결이 다른 거죠?
오.
좀 비스무리하긴 해.
엄마 고마워.
얘 그린 것 같아.
그치? 너 쟤 너무 예쁘지?
음.
좀 비싸요 근데.
얼마인데요?
만 원 넘었던 것 같아. <laughs> 비싸잖아. 야, 비싼 거야.
제가 한 퍼즐.
오, 참피스.
이제 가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한테 아주 필요한 질문. 저희가 자취생들이잖아요.
네.
취준 중에 돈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laughs>
어떡해. 돈 얘기 안 하시기로 했잖아요. <laughs>
저희가 지금 버는 돈이 없으니까 있는 돈으로 어떻게 최대한 굴리고 쓰는지.
음.
아, 당연히 쓰지. 근데 이런 걸 조금이라도 좀 신경을 쓰게 되잖아. 자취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일단 돈을 모아야 된다는 약간 강박 아닌 강박이 있어서 저축은 없는 살림에도 지금 무조건적으로 하고 있고요. 좀 최대한 절약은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꿀팁을 굳이 얘기하자면 전 최대한 안 쓰고 안 먹어요.
그거 말고 없어, 미안한데.
본가에서 훔쳐오는 거. <laughs>
야, 완전 그거는 개꿀팁이지.
본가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디로션이나 샴푸, 폼클렌저, 선크림 이런 거는
아, 웃겨.
거의 대부분 본가에서 조금씩 가져오고 있습니다.
저도 약간 그 비슷해요.
치약, <laughs> 키친타올, 약간 먹을 것 몰래 야금야금 훔쳐와요.
어, 어, 맞아.
근데 이게 비법이냐고.
비법이지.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취준생이 된 지 사실 얼마 안 됐어요. 나는 중간중간 취준이었던 기간이 꽤 있었잖아.
맞아, 맞아.
많았어, 중간중간에.
그때마다 어떻게 관리했냐고 하시면은 자취를 하다 보니까 돈이 계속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취준으로 열정으로 배출이 된 거지. 빨리 취준을 해야겠다.
음.
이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좀 더 서둘러서 준비를 한 것도 있고,
게을러지지 않으려고 했던 게 돈이 그만큼 나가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조금이나마 부지런해지지 않았나. 아, 그리고
취준을 할 때 다른 친구들이랑 약간 스터디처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혼자 하는 게 좋을지.
저는 이제 이건 취준이랑도 별개로 뭐 공부 약간 이런 거는 무조건 혼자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물론 당연히 같이 하면서 오는 에너지도 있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혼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혼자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중학교 때 친구잖아요.
응.
저희끼리 공부를 하면은 안 했잖아요.
저희 나름 라이벌이었거든요.
비등비등했어요, 사실. 근데
정말 그 라이벌인 게 서로 열심히 하려는 라이벌이 아니라 같이 만나면 떠드느라 공부를 안 했어요.
아, 맞네.
그냥 놀기만 했어. 그래가지고
이런 친구들이랑은 같이 하면 안 돼요, 사실. 할 말이 너무 많이 생긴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야, 제가 분위기를 잘 타는데 또 나쁜 분위기만 잘 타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혼자 하는 걸 전 추천드려요.
음, 제가 항공과 준비를 했을 때도 스터디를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 같이 준비해가지고 친구들 앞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저는 좀 안 맞았거든요. 저 혼자 준비를 해서 그래도 원하는 곳에 잘 간 케이스인데 같이 하면 좋은 점, 게을러지지 않고 약간 자극이 된다?
음, 맞아, 맞아.
근데 전 그 자극이 너무 스트레스예요. <laughs> 그치?
맞아. 어, 완전 저는 완전 스트레스.
근데 사실 잘하는 애들은 스터디를 많이 해.
아, 왜 그렇게 얘기해?
그냥 전 그게 싫었어요.
완전 공감해요.
다음 질문은 취준하면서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지. 저보다 오래 되셨으니까 먼저 한번.
네. 벌써 이제 일 년이 다 되었어요. 제가 이제
중간에 실업급여도 조금 받았고 받고도 육 개월이 넘은 거죠.
근데 이제 부모님은 그 실업급여 자체도 뭔가 이름부터 실업급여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뭔가 탐탁지 않은, 받는다고 했을 때부터.
음. 음. 음.
그때부터 약간 눈치 살살 봤었고
지금은 아예 거의 수입이 없으니까 너가 취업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지원해주겠다라고 말씀은 하지만 저는 이제 그거를
기댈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또 장녀여가지고.
저희가 K 장녀거든요. <laughs>
<laughs> 맞아.
이게
아싸, 그러면 나 그동안 열심히 그냥 취준 해야지.
이 마음이 전혀 안 생기는 거예요. 헉, 지원해주겠다고?
난 그럼 빨리 최대한 취업해야겠다.
음. 오히려 더 이런 마음이 생기지. 그래서 지금은 일단
눈칫밥 아닌 눈칫밥을 조금 먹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이제 무직이에요, 뭐 백수예요 하면
아, 되게 꼬리가 길어. 아, <laughs> 점점 사라져.
저는 이직을 그냥 하진 않아요.
다 이유가 하나씩 있긴 하죠.
근데 그게 싫증나서 이런 거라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난 여기로 갈 게 아닌데 그쪽 직무를 권하시거나 근무 환경이 계속 일해보니까 너무 안 맞던가.
그냥 개인적인 사정이 있거나 뭔가 또래에 비해서는 저도 이직을 좀 많이 한 편 같거든요.
어때? 너 친구들에 비해서 내가 많은 편이야?
어, 가장 어, 미안.
아, 그래?
<laughs> 아니, 근데 꽤나 많은 편이지.
네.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헉, 되게 도전적이고
거침없고 자기 그 삶 자체에 적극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지. 나는 뭔가 저랑 너무 반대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와, 대단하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것처럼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것저것. 그래서 경험도 되게 많아 보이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엄청 안정적인 느낌은 아니니까.
그치. 맞아요. 그 걱정을 저희 부모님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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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시고
그래서 너는 도대체 뭘 할 거니? 약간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는 좀 주눅 들었어.
맞.
왜냐면 우리 장녀잖아.
나 작년데 어떡해? 나 너무 가벼울 수도 없잖아.
근데 또 나는 나의 길을 찾고 싶은데 이 길이 내 길이 아닌 걸 나는 알았어. 그럼 어떻게 나와야지.
음.
그래서 저도 사실 나올 때 진짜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매번 조금 눈치 보이고 언제는 이미 퇴사했는데 일 다니는 척하고 그랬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단계가 몇 번 있었다 보니까 엄마랑 아빠도 제 길을 이제 응원해 주시는 거죠.
그래, 너가 그 선택을 했으면은 이유가 있었던 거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냥 저의 행복을 위해 빌어주고 계시는데
맞나요? <laughs> 맞으신가요?
사실 제 앞에서 그렇게 말을 하시는 거지 아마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음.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
진짜로. 뭘 해야 될지 아시, 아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종을 바꾸려다 보니까 솔직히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아예 이제 무경력이 됐고 완전 신입이고 제가 이제 뭘 해야 될지도 제대로 정하지 않은 상태니까.
더 어려운 거예요, 취업이. 저는 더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가 길을 잃었거든요, 사실. <laughs>
길을 잃었다. 어떡해.
동떨어져 있는 정말 외딴 섬에 있는 상태고요.
어. 음. 음.
뭔가 길을 찾아서 저희가 꿀팁을 알려드리겠다 이것까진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냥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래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이런 소소한 대화를 나누면 좋지 않을까.
음.
아, 나만 그러고 있는 건 아니구나. <laughs> 조금 안심하시라. <laughs> 앞으로의 계획, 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앞으로 아, 네. 말씀하세요. 우리 엄마도 안 물어보는 건데.
일단 저는 사실 제 적성이 뭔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유튜브예요, 바로. 근데 아직 그 유튜브가
음.
본업을 할 정도로 수입이 있는 편이 아니니까 수입이 조금 있어야지 이 삶을 영위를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최우선은 돈이죠. 돈을 위해서 뭘 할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냥 주 사 일로 해가지고 유튜브를 촬영할 시간을 조금 높이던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긴 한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아, 웃겨.
아, 진짜. 일단 저는
아초초님의 특성을 조금 본받아와서
일단 이것저것 해보는 거를 목표로 삼고 있는데 그것도 뭘 해야 될지.
마음은 진짜 뭐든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맞죠? 일단 이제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여러모로. 이거 왜 하자고 했어?
많고 많은 컨텐츠 중에 왜 이거냐고.
앞으로 저희가 길을 더 잘 찾아볼게요.
네? 네, 그러세요.
이 컨텐츠 방향성도 길을 잃었어, 사실. <laughs>
야, 우리 그냥 이거.
꼭 취업하겠다. 저희 취업할게요. <laughs> 화이팅! 이거잖아, 진짜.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경험을 했으니까 꿀팁을 조금이라도 알려주자.
그래.
이 면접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뭔데요?
무조건 자신감이 아니에요. 신입만의 뚝딱거리고 긴장하고 군기가 바짝 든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으셔.
음. 음.
어, 나 이만큼 경력 이렇게 많은데? 뭔가 나 이루어놓은 거 많은데? 라고 해서 어깨가 올라가서 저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어요. 저것도 했고 이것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뽑힐 확률이 조금 낮다.
음.
그래서 면접장을 들어가자마자 회사 분위기 막 검색해 보았을 때 분위기가 느껴지잖아.
음.
뭔가 아, 자유로워 보이네?
음.
아니면 조금 경직되거나 좀 오래됐거나 역사가 이런 분위기들을 잘 파악을 해서 카멜레온처럼 자기 모습을 조금 바꿔야 돼요.
음.
거짓말을 하라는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이렇게 막 밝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좀 경직된 분위기를 간다? 그러면은 활발한 모습을 조금 뺀단 말이에요. 그러고 조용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편이에요.
맞아.
회사가 원하는 거에 자기를 맞춰야 돼. 직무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활발하고 그런 걸 안 좋아하시는 곳도 조금 있었어, 나는.
어,
그래서 떨어진 곳도 있었어요, 사실.
그런 거를 좀 파악을 빨리 해야겠네요.
진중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저도 면접 같은 거는 웬만해선 자신 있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대학을 면접으로 갔다 이 말을 <laughs> 이 말을 들을 정도로 그랬는데 면접은
진짜 다 맞는 말이야. 자신감도 물론 중요하지만
오히려 뭔가 그 군기 바짝 잡힌 그런 뚝딱이는 듯한 약간 그런 모습이랑 그 와중에 또 말은 또 다 해.
그 신입만의 그 재치가 있거든요. 그 순발력이랑
최대한 말을 아끼지 말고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약간 군기는 잡힌 이런 모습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사실 그러려면은 면접 준비가 그래도 잘 돼야 돼요.
맞아.
내 경력이랑 나의 장단점 뭐 이런 거는
하나로 다 할 수 있잖아. 공통적인 부분들은 빠삭하게 아는 게 중요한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는 것보다는
최대한 많이 읽어가지고 체화시켜야 된다고 해야 되나?
너무 통으로 외우려고 하지는 마시고 흐름을 좀 아시는 게 중요하다. 자소서 꿀팁은 저도 딱히 없어요.
왜냐면 자소서는 당연히 중요한데 솔직히 스펙이 제일 중요하긴 하겠죠. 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회사에 돈, 연봉이 높아.
어.
그 대신 직무가 안 맞아. 그래도 할 건지.
아, 저는 못해요. 절대 못해요. 저는 약간 돈이 조금 적어도 제가 좋아하고 잘 맞는 일을 하자 주의기 때문에 좀 상상만 해도 싫거든요, 지금. 그 돈에서 힘을 얻을 것 같진 않아요. 아쭈쭈님은요?
저도 똑같은데
돈이 중요하긴 하거든요. 돈 벌려고 일을 하는 거니까.
제가 주 사 일도 해보고 주 오 일도 해봤는데 주 사 일을 할 때 확실히 사람이 좀 쪼잔해지더라고요.
한 적 있었어요, 쪼잔할 때.
그래.
갑자기 안 쓰던 가계부를 쓰는 거예요. <laughs> 저한테 가계부 어플을 막 추천해주는데
저랑 커피 한 잔을 마시고 갑자기 뭔가를 쓰는데 <laughs> 그게 되게 어 괜찮아 보이면서도
아, 뭔가, 뭔가 좀 짠한 거예요. <laughs> 원래 안 그러던 애가 갑자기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주 오 일 시작하고 나서 그거 삭제했거든요. <laughs> 왜냐면 그 쪼달리는 내 자신이 너무 싫은 거야.
아, 개웃겨.
저는 특히 가족한테 돈을 되게 잘 쓰는 편이란 말이에요.
아, 웃겨.
웃긴 게 저희 엄마 아빠는 제가 돈이 많은 줄 알아요.
음.
그래서 동생한테도 그래 너 이거 먹고 싶어 내가 사줄게 맨날 이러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뭔가 해주는 거를 좋아하는데 그걸 못 하더라고요.
응.
안 하게 돼.
오.
자꾸 재게 돼.
응.
그래서 동생도 나 이거 먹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그 시기 때는
대답을 안 했어. <laughs> 대답을 안 했어 그냥. 내가 사줄게라고 얘기 안 하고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동생 보긴 하지.
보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랬대.
어. <laughs> 주 오 일을 하니까 확실히 다시 그 예전에 저로 돌아오긴 했어요.
음.
근데
저는 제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를 아는데 돈을 많이 준다고 다니는 거는
진짜 한 한두 달? 길어봤자 삼 개월?
음.
진짜 이거 아니면 못 다닐 것 같은 게 어쨌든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보다 일을 하게 되면 직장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잖아.
음. 맞지.
그냥 일을 통해서 이제 돌아가는 삶이 주 오 일째면은
그냥 그게 반이야. 반보다 더 많아. 근데 그게 자기가 아닌 직무를 잡고 그렇게 하는 거는
어쨌든 모든 경험은 도움이 돼. 그래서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어. 확실해.
근데 현재 내 마음 너무 힘들 것 같아. 단기적으로는 할 수 있다. 근데 장기적으로는 못할 것 같다. 그럼 마지막 질문을 하겠습니다. 백수여서 좋은 점! <laughs>
같이 같이. 백수여사 좋은 점.
백수여서 좋은 점! <laughs>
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말을 이렇게 잘할 수 있게 됐네요. 사실 지금 좀 불편하거든요?
공기가 되게 불편하지 않았어?
약간 경직돼 있어.
<laughs> 어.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늦게 일어나도 된다는 점.
음.
그 알람 소리를 제가 들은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laughs> 너무 오래됐어요. 제 알람 소리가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냥 몸이 이끄는 대로.
어.
내 몸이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는 거죠.
저는 사실 아홉 시 출근보다 더 일찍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 근데 제가 백수를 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너무 행복한 거야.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한 거.
계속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몸이 기억해가지고 진짜 푹 잤는데 아홉 시인 거야.
뭐.
아직 그러고 있긴 한데 이게 조금 조금씩 깨지겠지.
어.
<laughs> 그리고 월요병이 사라졌어요.
어, 맞네.
뭐가 주말, 뭐가 평일, 우린 다 똑같아.
맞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일단 직장 생활 하면은 연차를 쓰지 않는 이상 주말에만 나들이를 간다거나 시간을 쓸 수 있는데 날 위한 시간을 저는 이제 웬만해서 다 평일에 하고 있거든요.
음.
뭐 쇼핑이라던가 산책, 그냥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모두 평일에 한다. 주말엔 절대 안 나간단 말이에요.
주말에 너도 쉬어? 네, 전 주말에 쉬는 날이에요. <laughs>
주말에 완전 집에서 쉬는 날, 퇴근길 지하철 이런 거? <gasps> <laughs> <laughs> 경험을 안 해본 지 꽤 오래돼가지고. 사실 그거 할 생각에 나 벌써 머리 아프다. 어떡해?
진짜 지하철을 맨날 전 이러고 다녔거든요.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간다? 진짜 이게 피폐해져, 사람이. 그래서 출퇴근도 진짜 중요한데 그 출퇴근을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이게 정신 건강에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진짜 정신 건강에 좋아.
저 진짜 며칠밖에 안 되는데 벌써 사람이 행복해 보이잖아요.
너 피부 좋아졌다고 내가 얘기 안 했어?
<laughs>
<laughs>
백수는 그냥 쉬는 게 좋은 거지.
맞아.
백수의 좋은 점, 일 안 간다. 이게 제일 큰 장점 아닙니까?
응.
<laughs> 이제 마무리할까요?
응, 마무리해요.
네, 저희 백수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을지는 진짜 모르겠네요.
그냥 약간 수다 떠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
음, 제가 여기 이런, 이런 토크 영상 제목을 정했거든요.
뭐야?
토크쵸! 이 컨텐츠가 계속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첫 번째 게스트세요.
대박 대박. 방금 처음 들었는데 생각보다 영광인데요? <laughs> 영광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솔직히 이 주제 자체가 너무 꺼려지는 질문이잖아요. 근데 이제 친구의 앞날을 위해서 제가 <gasps> 어, 희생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포부를 한 문장으로 얘기해볼까?
어. 너 먼저 얘기해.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음...
지가 하자고 해놓고 너 진짜.
생각하셨어요?
아니, 생각 안 했어요.
우리 응원, 응원의 말 할까? 그냥?
네, 응원의 말 들어봅시다. 끝나.
잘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아.
<laughs> 내 꿈을 찾자. 행복하자.
오히려 간단 명료하고 괜찮은 것 같아.
어, 행복하자!
행복하자! 어, 귀여운데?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